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지금 이 말씀의 중심은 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다 살면서 어떤 짐을 지고 있고 우리가 삶 가운데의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똑같은데 어떻게 쉴 것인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쉬면 너희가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다 짐이 있죠. 그 짐들을 어떻게 우리가 내려놓고 쉼을 얻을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십구 절 뒷부분에 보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랬어요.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의 짐이 있고 또 마음의 짐이 있는 것이죠. 육체의 어려움이 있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마음의 어려움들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생각과 마음이 참 중요한데 이 우리가 성경에서 전 인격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혼과 우리의 영. 그것이 바로 육체와 생각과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은 다른 말로 두 글자로 줄이면 영혼이라는 거죠. 영혼. 이 영혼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다 이 몸에 관련된 걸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몸의 피로와 몸의 상처와 몸의 고통을 경험하게 되면 몸이 쉬죠. 예를 들어서 일을 과하게 하거나 운동을 심하게 하면 몸이 피로하게 돼요. 그 몸이 잠을 자거나 음식을 먹거나 이렇게 쉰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우리 생각의 짐도 있고 마음의 짐도 있어요. 생각의 상처도 있고 마음의 상처도 있어요. 생각의 어려움도 있고 마음의 어려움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영혼의 문제, 영혼의 어려움, 영혼의 상처, 영혼이 병들어 있는 것이라고 했을 때 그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으로 치유해야 되고 혼적인 것은 혼적인 것으로 쉼을 얻어야 되는데 다 그것을 무엇으로 푸냐면 육체적인 걸로 푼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을 때 뭐 하면 스트레스 풀려요? 게임하면 스트레스 풀려요? 어떤 사람 먹는 걸로 풀죠. 어떤 사람은 그냥 자버려요. 그런 걸로 근데 그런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남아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몸이 피로할 때 잠을 자거나 음식을 먹으면 그 피로가 해소되듯이 영혼의 피로는 영혼의 피로를 채움으로써 해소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해소하느냐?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피곤한 사람은. 지금 방학 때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있죠. 집에서 딩글딩글 잠도 아침에 해가 중천까지 뜨도록 계속 자고, 예, 티비 보고 게임하고 먹고 이렇게 시간을 계속 저렇게 보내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생각은 막 복잡해. 그래서 자기가 뭔가 엄청 골똘히 생각하고 있다고 어, 착각하는데 사실 시간은 가고 있고 남는 것은 없는. 그렇게 하다가 개학날이 다가오면 아, 이번 방학도 이렇게 그냥 보내버렸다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왜냐하면 이것이 여러분들의 게으름의 문제가 아니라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면 내 영혼이 지금 쉼이 필요한데 영혼이 쉬지 못하고 그걸 계속 몸으로 풀려고 하니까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저렇게 축축 늘어지죠. 그 피로감이 쌓이니까. 그 피로를 풀어야 열정도 생기고 공부할 마음도 생기고 일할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영혼의 쉼을 확실히 얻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활기차게 방학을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세상에서는 이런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뇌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뇌가 잠을 잘 때에도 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뇌가 쉬게 하는 방법론을 이야기해요, 세상에서. 뇌가 쉬는 방법은 뭐냐? 이 두 가지 방법입니다, 크게. 우리 뇌가 쉬는 것은 잠을 잘 때도 뇌는 계속 활동을 하기 때문에 뇌가 쉬는 방법은 첫 번째, 멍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멍 때리는 거 들어보셨죠? 멍 때리면 뇌가 쉬어요. 멍하니 있으면. 그래서 불을 보고 멍 때리기도 하고 아니면 가만히 한 가지 생각만 하면서 멍 때리기도 하죠. 두 번째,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뭘 하고 있는 거냐면 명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는 것을 많이 유튜브에도 많이 있더라고요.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호흡을 하면서 생각을 다 차분하게 하고 한 가지 생각에 집중하고 이런 게 명상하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쉼을 얻으라고 해요. 그러면 효과가 있죠. 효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이 생각의 쉼을 얻게 하는 방법이니까. 근데 이것으로도 쉬지 못하는 게 있어요. 뭐가 쉬지 못하는 거예요? 내 영은 이것으로도 쉼을 얻을 수가 없다.
그래서 영이 병들고 영이 지쳐있고 영이 상처받고 영이 고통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가장 근본이, 가장 중심이 영인데 그 영이 그렇게 지쳐있기 때문에 혼과 육이 계속해서 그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방법을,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다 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뭐라고 했냐면 잠을 자거나 먹는 게 아니라 멍에를 나와 함께 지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저게 멍에예요. 두 마리가 하나의 멍에를 메고 일을 합니다. 그럼 저 뒤에는 이렇게 그 곡괭이 같은 게 걸려 있어가지고 저 두, 두 소가 이렇게 그걸 끌고 가면 바닥이, 딱딱했던 바닥이 다 갈아엎어지면서 부드러운 밭으로 변하게 되죠. 근데 딱딱한 바닥을 갈고리로 끌고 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저 두 소가 함께 함으로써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멍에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머리에 잘 새겨 놓으시고, 어떻게 멍에를 매는 것이 쉼을 얻는 건가? 일을 안 해야 쉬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 일을 안 하는 것이 쉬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에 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이랬는데, 이 피로하다, 상처받다 이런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을 빼앗겼단 말이에요. 내 생명력, 내 체력, 내 생각, 그다음 내 마음의 안정 같은 것을 빼앗겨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이것이 밸런스가 깨지고 요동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뺏겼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 생각, 생각이 혼이 쏙 빠졌다. 생각이 빠졌다. 마음을 뺏겨버렸다. 그 상태가 바로 요동하는 상태고 쉼을 얻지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는 것은 곧 영을 지키라는 거죠. 영을. 근데 멍에를 함께 지는 것이 어떤 삶인가, 이것에 대해서 성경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한번 봐볼게요. 빌립보서. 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매는 법을 배우고 이제 이 마태복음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 멍에를 같이 매는 게 뭐냐? 빌립보서 사 장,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예요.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을 보세요. 자, 사 장 삼 절을 보시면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자, 여기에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했을 때 이 나는 바울 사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수님이 멍에를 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같이 매라 하고 이야기했는데 그것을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준 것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한 바울의 이 말씀이에요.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그러니까 멍에를 같이 맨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펜이 있으신 분들은 메모를 해두시면 다음에 읽을 때에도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돕고 도우라. 돕고 도우라. 자, 그 아래 보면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첫 번째, 어, 멍에를 진다는 것은 돕고 돕는 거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쉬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거죠. 상상 못한 방법인데 왜 돕고 돕는 것이 내 마음의 쉼을 얻는 것인가? 자, 이 돕는다는 것은 그러니까 겸손과 관련된 것인데, 우리가 흔히 겸손함이라고 생각하면 나를 막 낮추는 걸 겸손이라고 생각해요. 아, 저는 잘 못합니다. 저는 이걸 할, 할 그 재주가 없습니다. 이런 거. 야, 너 예비 목자 할래? 아니요, 저는 예비 목자 할 그런 자질이 안 돼요. 이런 게 겸손으로 하는데 그건 겸손이 아니고, 진짜 겸손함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 안에서 자기를 지우는 거예요. 왜 그 일을 거부하냐? 진짜 그 일을 감당할 자신이 자지, 자기에게 자질이 없다고 생각해서 거부하냐? 근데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일을 하면 자기 시간을 뺏기고 힘들고 마음의 상처를 받고 어려움이 있을 걸 알기 때문에 거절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 안에서 자기를 지우면, 내가 힘들 거, 내 시간 뺏기는 거, 이런 것들을 지우면 그 청을 흔쾌히 받아들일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진정한 겸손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자기 안에서 자기를 지우면 삶이 어떻게 변화되냐? 자기 안에서 자기를 지우면 자기 자신을 위한 삶에서 남을 위한 삶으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멍에를 함께 짊어지는 것이고 남을 돕고 도우라고 한 바울이 이야기한 이유인 것입니다. 첫 번째는 돕고 돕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항상 기뻐하라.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항상 기뻐하라. 자, 항상 기뻐하라. 이 기뻐하라는 뜻은 막 슬픈 일이 있는데도 막 웃고 깔깔대고 기뻐하라 이런 것이 아니고, 저기 좌우에 보면 활짝 웃고 있는 사람들을 제가 약간 이렇게 은은하게 해뒀고 가운데에 약간 웃고 있는 사람을 진하게 해뒀잖아요. 저렇게 기뻐하라는 뜻이에요. 저게 뭐냐면 이것이 헬라어로 카이로라는 단어인데 기뻐하라가 거기에 어떤 뜻이 있냐면 행복이란 뜻이 있어요. 근데 그 행복 앞에 어떤 행복이냐면 은은한 행복. 은은한 행복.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매사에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우리가 지금 함께 하고 있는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라는 거죠. 뭔가 우리가 자극적이고 감각적이고 쾌락적인 것들, 그리고 나에게 강한 인상을 주는 그런 것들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린 대부분 그런 것들로 기뻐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아, 오늘 하루에 나에게 주어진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뻐하는 삶. 그러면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멍에를 지는 일이 어떻게 기쁠 수 있는가? 무거운 짐을 둘이서 같이 지고 가는데 어떻게 기쁠 수 있는가? 기쁠 수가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도 누구랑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다 묵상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짊어지고 가는 상상을 하는데 막 웃음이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막 힘들어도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도 옆을 보니까 예수님이 나를 보면서 같이 웃고 있는 거예요. 나도 같이 웃게 되죠. 사역도 마찬가지로 사역이 쉽지 않지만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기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내 옆에 이렇게 동역자들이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할 수 있게 되고, 학교에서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정에 힘든 일을 경험한 사람도 가족과 함께 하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도울 때에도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이유는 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내 옆에서 함께 멍에를 짊어지고 가주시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하셨어요. 오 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근데 성경에서 이런 단어를 보았을 때 관용이란 단어 우리 잘 쓰지 않잖아요. 그럼 관용을 좀 쉬운 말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관용을 좀 쉬운 말로 하면 용서예요, 용서. 그런데 우리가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나눌 때 왜 천지의 주인이라고 하지 않고 쉽고 자주 쓰는 주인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주재라는 단어를 썼는가에 대해서 지난번에 나눴잖아요. 마찬가지로 성경은 정말 그 의미에 부합한 단어를 거기에 쓰기 위해서 기도하고 고심하면서 한 단어 한 단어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단어를 쓰는 것은 우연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고 평소에 잘 안 쓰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면 사전을 찾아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너희의 용서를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하지 않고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관용을 쉽게 이야기하면 용서는 용서인데 어떤 용서냐면 너그러운 용서예요. 거기에다가 펜 있으신 분은 써두세요. 너그러운 용서. 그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라는 것은, 야, 내가 그 친구 그때 용서했다. 그 친구가 나에게 이런 잘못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용서해줬어. 이렇게 알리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가 매사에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을 주변 사람이 보고 알게 하라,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짊어진 사람의 태도는 어떠한가? 예를 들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 음식을 가져오다가 내 옷에 쏟았어. 아, 이거 비싼 옷인데 오늘 처음 입은 옷인데 하면서 온갖 인상을 다 쓰고 막 그 사람 한번 째려보고 막 위아래로 훑은 다음에 씩씩거리면서 에, 가세요, 가세요, 용서할게요. 이런 용서는 관용이 아니죠. 음식을 딱 쏟았는데 어, 어떡해요, 죄송해요 한데 허허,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하면서 빨면 돼요. 이렇게 너그럽게. 그럼 옆에 있는 사람이 와, 쟤 저거 정말 아끼는 옷인데 오늘 처음 입은 옷인데 아니면 비싼 옷인데 어떻게 저럴 수 있지? 하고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그 이면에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계속 마음의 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갖은 인상을 쓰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그때 스트레스가 확 오죠. 아, 이 옷 버렸어. 오늘 하루 정말 일진이 안 좋아. 그렇게 딱 스트레스가 오는 순간 쉼이 사라지는 거예요. 마음을 뺏겨버린 거예요. 생각을 뺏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딱 흘렸을 때에 옷이 확 버린 것을 보는 순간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명령 없이는 땅에 떨어질 수 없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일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어난 것이겠지 하면서 괜찮습니다 하고 용서하고, 아, 이, 이 국물 자국, 이 반찬 자국을 보면서 이렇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완전히 지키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진리, 여러분 내면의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는 좋은 기회로 만들 수가 있다. 그 그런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의 스트레스와 상처가 오겠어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 하는 행동 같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육 절에 보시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랬어요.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기독교가 위대한 이유는 무엇인가? 기독교가 위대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할 수 있는 능력에 있어요. 정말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께서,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래서 말씀 안에 힘이 있고 또 기도할 때 우리에게 힘이 생기는데, 우리 마음에 쉼을 없는 이것이 명상과 겉모양은 똑같지만 아주 내용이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기도를 간구와 감사함으로 하라 이렇게 바꿨어요. 똑같은 말인데 어떤 의미냐면 기도할 때에 간구함으로 하라는 거예요. 간구함은 뭔가, 거기에 또 펜 있으신 분 옆에 써두세요. 쉬운 말로 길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간절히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밥 먹기 전에 하는 식기도나 뭐 아침 저녁으로 하는 기도, 아니면 마음속으로 하는 기도, 그런 것들도 물론 중요한 기도지만, 마음이 어렵고 진짜 내가 지금 흔들리고 무너져 내릴 것 같을 때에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뭐냐면 그것이 해결될 때까지 간구하는 거예요. 간절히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큰 맘 먹고 산 이 옷에 그 아주머니가 김칫국물을 흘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 저 지금 너무 마음이 속상한데 하나님 저 좀 위로해 주세요. 뜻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래, 그것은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너에게 이렇게 했어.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근데 부모님이 더 좋은 옷을 그 뒤에 선물해 주시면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이, 찬양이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칠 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이 지각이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아시는 이런 뜻이에요. 내 속은, 내 속은 아무도 몰라요. 나도 사실 잘 몰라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자기도 자기를 잘 몰라. 그런데 누구만 아시냐면 하나님만 그 생각과 마음을 조목조목 정밀하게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다른 말로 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영혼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안에 있는 그 영혼에 대하여, 내 생각과 내 마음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 보고, 지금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나 왜 이런 문제에 스트레스를 받지? 이런 것들에 대해 한번 나를 살펴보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정말 많은 부분의 여러분들의 스트레스와 영혼의 피로와 상처들을 치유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터놓고 이야기할 수 없어서 그렇지 다 마음에 그런 아픈 기억들, 상처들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에 나에게 충격을 주었던 그런 경험들, 그런 게 여러분들 안에 다 이 스크래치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살이 착 스쳤을 때에 상처가 나 있는 부분에 물이 닿거나 소금이 닿으면 굉장히 쓰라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에 상처가 다 이렇게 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말이나 행동으로 거기에다 소금을 확 뿌리면 그것이 팍 쓰라리니까 짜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여러분도 모르게 더, 더 많이 소금을 지어가지고 그 사람 상처에다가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싸움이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여러분들의 상처가 아물어지면, 여러분들의 상처가 새살이 돋고 아물어지면, 아무리 거기에다가 소금을 던져도 쓰렵지가 않잖아요. 맨살에 소금을 뿌린다고 화낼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안에 있는 마음의 피로와 상처와 아픔들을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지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방학 때 집에서 아무리 많이 잔다고 여러분들이 다시 개학했을 때 학교 갈 때 눈이 뿅 떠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또 피곤해요. 여러분들 또 피곤하고 또 더 자고 싶고 여러분들은 지각할 수도 있고 학교 가는 차를 놓칠 수도 있고 그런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방학 동안에 말씀을 읽고 필사도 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 마음의 상처를 하나씩 하나씩 치유해 갈 때에 정말 내 스케줄이 빡빡하고 피곤한데도 피곤하지 않고 새 힘을 주시는, 독수리를 하늘로 띄우는 그 바람 같은 새 힘이 내 삶 가운데 불어올 때에 내 삶이 활력이 넘치고 생명력이 넘치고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을 너그럽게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시는 방법은 눕혀놓고 좋은 침대에 눕혀놓고 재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메고 있는 그 멍에 한쪽을 우리 어깨에 탁 짊어지게 하시고 함께 일하면서 그 안에서 즐거움과 회복과 하나님의 삶의 지혜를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짊어지고 여러분들의 삶의 어려움과 문제들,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는지, 내 삶은 잘 가고 있는지, 이런 모든 어려운 문제들에서 해방되시고 스트레스와 상처와 아픔들에서 구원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